김정은 위원장은 건강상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이 문제를 금년 일월호 월간역학에 나갔던 주역으로 풀어본 김정은 위원장의 새해 운부터 시작해서 쭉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월간역학 일월호 삼십 쪽에 김정은의 새해 운, 그래서 어, 김정은 천풍구 사효 신변이 위험할 듯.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사의 효사에 포무어 기흉 상활 포무어지흉 원비냐, 부엌에 생선이 없으니 흉한 일이 일어나리라. 상활 생선이 없어 흉하다 하는 것은 백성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이렇게 한 것으로 보아서 신변에 위험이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실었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 먼저 금년에 김정은 위원장이 얻은 괘는 주역의 천풍구 밑에서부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사효가 됩니다. 사효인데 이, 이 효를 얻으면 이 지금 이 얻은 효가 바뀌어서 손우이풍, 아래도 바람을 뜻하는 손이 되고 위에도 바람을 뜻하는 손괘가 됩니다. 그러니까 금년 일월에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변하면 이렇게 손우이풍괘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김정은 위원장이 보이지 않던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그 당시에 씨엔엔은 김정은 위원장이 이미 죽었다. 또 뭐 굉장히 그 설이 많았죠. 그래서 제가 그때 다시 주역으로 입서를 했더니 손우이풍 이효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 당시 보면 손, 소형, 이유유왕, 이견대인, 손괘는 조금 형통하지만 갈 곳이 있는 것이 이롭고 대인을 만나면 이롭다, 이렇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죠. 천풍구가 아까 변하면 손우이풍이 된다고 그랬죠. 그런데도 정말 신기하게도 사월 이십이일 입사한 데는 손우이풍이 나왔어요. 이것이 주역의 미묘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번에 손의풍, 예, 단활 중손이 신명, 거듭된 겸손함으로 예, 명령을 반복한다 또는 목숨을 늘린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상활 수풍손 군자의 신명행사, 바람이 바람을 따르는 것이 손괘이니 군자는 이러한 현상을 살펴서 신명행사, 목숨을 늘리는 일을 행하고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우이풍 이효에 예, 구이 손재상하 용사 무분약길 무고, 제상 아래에서 묵구리하니 겸손히 하니 사관과 무당을 많이 써야 길하고 허물이 없으리라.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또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손의 품괘는 중손, 손이 겹쳐 있다 그 말이죠. 무거울 중자는 겹친다는 뜻입니다. 중손이에요. 중손괘. 손은 풍입니다. 원래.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손이 겹쳤다, 바람이 겹쳤다, 중풍이다. 중, 중풍은 이 중풍이다. 손의 고, 손의 풍, 손입이야. 손은 다리이다 그 말입니다. 넓적다리가 아니라 다리입니다. 발이 아닙니다. 그리고 석괴전에 손은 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결론을 어떻게 말씀드렸느냐 하면 김정은 위원장은 죽은 것이 아니라 중풍이다 지금. 그리고 다리 쪽으로 풍이 왔을 것이다. 화면을 보시면 김정은 위원장이 왼쪽 다리를 끌고 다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료 화면을 보시죠.
북한 지도부 내 위기 발생 전에 계획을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관한 중요한 질문을 제기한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북한 정권의 내부 활동과 지도부 급변 사태에 대한 조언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씨에스아이에스의 수미테리 한국 담당 선임 연구원도 김 위원장의 건강
어떻습니까? 맞죠? 왼쪽 다리를 끌고 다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손이 약간 불편합니다. 다리 쪽에 어, 지금 풍이 온 거죠. 자, 결점을 하나씩 찾아서 보자고 그러면 이마가 구랬습니다. 이마에 고운 주름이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마가 구랬어요. 이 사진에서도 그걸 알 수가 있죠. 이러면 조상의 유업을 끝까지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런 대통령이 한 분 그 전에 계셨었죠. 이마가 이렇게 굴한. 그 다음에 우선 눈썹이 좋지가 않습니다. 눈썹이 휘황창하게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하고 눈썹이 짧습니다. 끝부분을 약간 뭐 그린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사진에 보시면 인중이 우측으로 기울었습니다. 지금 이 사진도 보시면 인중이 우측으로 기울었죠. 인중이 이렇게 기울어지면 잘못하면 후사를 잇지 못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끝, 구각이 아래로 이렇게 처졌죠. 여기도 보시면 구각이 아래로 처졌습니다. 이 산근이 심히 끊겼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옆에서 봤을 때 뒤통수가 납작해요. 뒤통수는 수골입니다. 수골. 수명을 주관하는 그런 뼈죠. 근데 수골이 납작합니다. 이러면 크게 장수한다고는 말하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이죠.